아, 내일 골프 가야 되는데 괜찮나? 스윙이 안 될 수가 있어가지고.
요요 요 떨린다? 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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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들.
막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만져서 방해했잖아요.
어. 어, 어, 어.
아, 예를 들어서 누가 여기 간지럼 타는 분일 수도 있잖아, 사람이.
뭐야?
운동하는 날이야 오늘은?
오늘 네, 이제 마지막에 헬스.
헬스 뭐 우리 다 알지 뭘.
최근에 운동하세요, 그럼 형님들?
어. 몸을 키우는 건 아니지만 약간 펌핑만 딱 살짝 주는.
그러니까 최근에는 안 하시는.
우리는 헬스장 웬만하면 또 갈 때도 있지만 안 가. 이거 알아서 그냥 이렇게 하잖아? 운동이 돼요.
그리고 우리는 또 맨손으로 하는 걸 좀 많이 하지.
그렇지.
이런 거를 막, 어? 이런 거 막, 이런 거 몸싸움 할 때 막 이런 거랑 민다고 이거.
튀겨 나가면 안 돼. 팍! 기다려줘야 돼. 싸워야 돼. 그래서 탕!
어.
어, 기구가 많네.
딱 필요한 것들만 딱 있구나. <laughs> 저 누구야? 이 뭐야 이 단백질 덩어리는?
<laughs> 뭐야, 얘.
야, 됐어, 네
얘 뭐야?
안녕하십니까.
몸은 됐어 이제. 어, 이게.
안녕하십니까. 제가 스켈레톤 선수들께 헬스 편에 출연하게 됐네요.
요즘 상근 선생님이 그 헬스 유튜브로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그럼 얘는 뭐 몸이 봐봐, 이 단백질 덩어리 봐봐 이거. 와, 씨.
아이고, 이 단백질 봐.
닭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 여기에 있는 기구들을 일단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면서 쫙 돌아보기 전에 저희가 또 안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다가 또 다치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폼 롤러로 조금 근육 좀 문질러 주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이 없는데 근육을 문질러도 되나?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 둔근 이 뒤쪽을 좀 많이, 하체 운동을 할 때는 고관절을 좀 많이 쓰니까 풀어놓고 하면은 가동 범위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조금 더 유연하게 잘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 있죠.
난 이, 이거 이게 제일 싫었거든.
맞아요, 옆에.
이 부위가 솔직히 이렇게 근육이 많아도 이렇게 누르면 되게 아파.
맞아요. 이게 이걸 하면은 이 안에 있는 뭐 알갱이 같은 게 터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 느낌이 들면은 잘하고 있는 거예요.
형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아픈데 해야 돼. 근데 저는 아프니까 안 할게요. <laughs> 이제 그러면은 첫 번째 운동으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한번 해볼까요?
벤치프레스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이 가슴의 윗가슴이거든요.
위에 어.
네, 윗가슴 운동이라서. 근데 자세가 정확하지 않으면 어깨에 부담이 많이 와요. 안 다치려면은 정확한 자세가 중요해서 일단 그 안 다칠 수 있는 예방 방법 한번 알려드리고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기본적인 벤치프레스는 이 상태에서 앞으로 밀잖아요. 요거는 미는 각도가 약간 위쪽이에요. 근데 이거를 밀 때 이렇게 다 나가면 안 돼요. 어깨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건 안 되고 날개뼈를 등에다 이렇게 붙여놓는다고 생각하고 고정을 시켜놓고 요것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 사용을 진짜 요거만 사용해서 해야 되지 진짜 힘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힘들어도 고정을 시켜서 다 못 밀더라도 여기서 이렇게만 밀더라도 무조건 이 자세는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아, 내일 골프 가야 되는데 괜찮나? 스윙이 안 될 수가 있어가지고.
봐봐, 여기 봐봐, 이제 올라간다.
네.
여기, 여기 떨린다. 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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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들.
아, 바들바들 떨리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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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들.
그 아까 운동하실 때 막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막 만지면서 방해했잖아요.
응, 응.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자세가 흐트러져가지고 부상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어요.
만약에 너가 찌르다가 내가 만약에 거기서 만약에 웃음이 터졌어 봐.
아, 예를 들어서 누가 여기 간지럼 타는 분일 수도 있잖아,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알겠어.
네. 또 헬스가 그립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거든요. 엄지손가락으로 감싸는 이게 제일 대중적이고 안정적이에요. 이게 thumbless 그립인데 사실 그냥 이제 프리 웨이트를 할 때 벤치프레스를 한다고 예를 들었을 때는 이렇게 들잖아요. 이렇게 들다가 이렇게 미끄러져요.
아, 위험하다.
벤치프레스를 혼자 들고 있는데 미끄러져서 놓잖아요. 갈비뼈 다 부러집니다.
야, 또 다른 거 한번 가볼까?
이거요? 플라이?
이거, 야, 이거 지금 다 배운 것 같아.
네. 이제 가슴을 밀었잖아요. 이렇게 튀어나와요. 이렇게 미는 운동들이. 근데 이게 모아줄 거예요. 이것도 자세는 똑같아요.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거를 팔 힘으로 이렇게 가져와요.
어, 가슴을 쓰면서.
팔 힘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 예, 가슴으로 이걸 이렇게 모아줘야 돼요.
음.
이것도 이렇게 모으면 안 되고 팔꿈치를 약간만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가슴이 정확하게 딱 모여요.
어.
앞으로 약간 민다 느낌으로.
아, 잠깐만, 신발끈 좀 한번 묶어야 될 것 같아.
옆에 운동하는데 이렇게 옆에 있으면은
내가 힘 빠져서 놔버릴 때 다칠 수도 있겠구나.
놔버리면 옆에 있는 사람이 다쳐요.
할 때 사람을 하는 거를 계속 봐야 된다고. 너 다 했다고 딴 거 하지 말고 같이 봐줘야지.
알았어, 알았어. 어? 동전도 들어가겠어.
지금은 이렇게 바닥에 있는 이제 인클라인 플라이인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신, 하는 게 있어요.
아, 어, 어.
딱 모았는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놔버리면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아, 그대로 딸리는구나.
거기서 얘가 이제 끈 묶고다가 이제 맞으면 아프지.
아픈 걸로 안 끝나죠.
병원, 병원에 실려가고 막.
어, 아, 그러니까 항상 누군가 옆에서 운동을 하고 있으면은 끝까지 유의를 하고 주변을 잘 살펴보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일단 끈이나 이런 거 다 묶고 들어와.
오케이.
헬스장 가면은 가장 많이 있는 머신이 뭔지 아세요?
런닝머신.
그렇죠. 러닝머신이죠. 러닝머신은 저희가 힘을 안 써도 앞으로 굴러가잖아요. 잠깐이라도 한눈 팔거나 발 헛디뎠다 그러면 넘어지고 굴러 떨어지고 진짜 크게 다칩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가장 기본적인 운동기구지만 제일 위험할 수 있는 운동기구다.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장 많이 다치는 게 러닝머신이구나.
그렇죠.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하체 익스텐션인데 사실 이거는 형들이 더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이 하루에 한 번씩 올라갔다 여기. 선수 때 가장 많이 들었던 게 한 몇 킬로 정도?
뭐 한 번 드는 거는 다 마지막까지 들 수 있죠.
한 발로?
한 발로는 안 되죠. 한 발로는 안 되죠. 일단 오십으로 해볼게요, 한번.
오십?
네. 해볼까요?
한 발로 오십 했으면 양발로 한 백 킬로그램까지, 백, 백까지는 가죠.
백이, 백이지. 음. 두 발로 백십오 마지막. 내가 찍고 꽂아줄게.
아우, 안 들린다.
이게 안 돼?
동국이 형 가능? 이건 또 쓰는 게 다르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Come on!
야! 야, 형!
Come on!
역시 다르다, 다르다. 어. 어차피 한번 해볼게. 우선 해보기만 해볼게.
어, 어.
오, 오, 오.
아, 성빈이 좀 약하네? 패션 근육이야?
아니, 원, 원희 거는 편집시켜줘.
<laughs> 아, 무릎아, 씨.
자, 그러면 또 이제 어디로 갈까?
하체의 꽃, 하체의 꽃,
그렇지.
진짜 하체 꽃이지.
스쿼트.
아,
하체의 꽃이라서 가장 대중적인 하체 운동이긴 하지만 또 가장 위험한 운동.
많이 다치지.
가장 위험한 운동.
자세 하는 거를 무시하고 했다가는 무조건 하고 무릎이랑 허리랑 무조건 다쳐.
발목도 다칠 수도 있어요.
발목도 다쳐?
네, 정확한 자세로 하지 않으면 발목 각이 안 나오거든요. 스쿼트도 사람마다 알려주는 게 다 달라요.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말라, 엉덩이를 너무 빼지 말라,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자기가 가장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자, 자세 있죠. 그냥 이렇게 앉는 자세. 이 자세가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시다시피 이게 십일자로 놓는 거랑 이렇게 벌려서 놓는 거랑 자극이 오는 부위가 달라요. 근데 대중적으로는 이 정도가 가장 대중적인 그거죠.
음.
근데 이제 초보자들도 이제 풀 스쿼트를 다 해야 돼?
사실 선택의 자유입니다, 그거는.
솔직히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굽혀지는 순간 허리가 다치, 다치는 거라고 난 들어가지고.
그것도 다 유연성의 다 차이거든요.
그래, 나 유연성 없다.
아니, 그 유연성의 차이예요. 그리고 스쿼트를 할 때 혼자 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프리 스쿼트 존에 가면은 다 이렇게 안전바가 있어요.
맞아, 맞아.
예를 들어서 여기에 걸었다 치면 내가 더 이상 앉았는데 더 이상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올라올 힘이 없어. 근데 이게 놓쳤을 때 딱 걸려, 이게 혼자서 놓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혼자 할 때는 항상 안전바를 좀 설치를 해두고 하시는 게,
둘이 있어도 이건 좀 해, 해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헬스장에 뭐가 보인다 그러면은 쓰세요, 일단.
이거 아까 하다가 막 블랙아웃 하고 이거, 이거야?
스쿼트 하다가도 블랙아웃이 많이 오고, 진짜 많이 오는 경우는 이제 데드리프트 할 때 블랙아웃이 오는 경우가 호흡이 안 통해서 그래요. 머리로 고중량으로 가다 보면은 힘을 이렇게 주잖아요.
아. 어. 그러겠지, 그러겠지.
이렇게 되잖아요.
음, 숨 참고.
그렇죠. 피가 안 통해서 그냥 이게 쓰러지는 경우.
그런 경우 봤어?
예, 네, 쓰러져요. 그냥 그냥 그대로 들고 나서 호흡을 후 내뱉는 순간 없던 산소가 갑자기 이제 통하면서 이렇게 쓰러져요.
들고 있는 상태 쓰러져? 진짜 위험하겠다, 그거는.
호흡을 정확하게 하면서 자기가 본인이 다룰 수 있는 무게로 운동을 하는 게,
무게야, 맞아. 그게 필요할 것 같아.
한 번도 블랙아웃 된 적이 없어가지고. 술 먹고 블랙아웃 많이 돼도.
이거 데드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성민이 너 저기 뭐 삼 대 얼마나 해?
최근엔 안 해봤지만 거의 육백십 정도.
삼 대가, 삼 대가 뭐야?
육백십?
삼 대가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
삼 대 한 오백 정도 하면 아, 그래도 좋다.
헬스 좀 한다. 예. 이제 헬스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뭐 근육을 발달시키고 약간 그런 의도잖아요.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횟수는 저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요즘에는 헬스가 워낙 대중화돼서 여기에 있어서 욕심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삼 대 운동에 막 무게를 맞추려고 억지로 이렇게 하다 보니 부상도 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허리 벨트까지 차고요.
일반 사람들이 그 삼 대 그런 뭐 키로수에 대해서 크게 막 욕심을 낼 필요는 없다라는 말이구나.
그치.
근데 뭐 그거를 뭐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건 개인의 자유니까. 근데 뭐 안전을 생각했을 때 저는 뭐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그 삼 대 운동에 뭐 너무 목매지 말라.
오케이, 오케이.
예. 이제 아까 처음과 끝 기본, 예.
정리 운동.
쿨 다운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쿨 다운으로 마무리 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야, 성배야, 너가 오늘 운동은 너가 이제 마지막이야.
어, 제가 마지막 화를 장식하는 게스트가 됐군요.
장식까지는 아니고 마지막 해야. 어, 이게 헬스는 그래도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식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들도 있었고.
저를 찾아와 주셔가지고 이렇게 알려드리면서도 다시 한 번 더 그런 수칙 같은 거를 또 상기하는 시간이 됐고, 요즘에 또 헬스인들이 워낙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영상을 보시고 안전을 항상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헬스인들이.
헬스하고 마지막에는 유산소로 끝내야지. 축구하러 가야지.
축구하러 갈까?
<laughs> 오케이. 아이고, 마무리합시다.
자, 고생했어. 아.
좋습니다.
자, 슬레이트 이십칠 년. 자, 갑니다. 자, 둘, 셋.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